어딨나요? 중부대. 중부대 친구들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제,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말 있어가지고. 이제 내일 모레면 신입생들 들어오는 거 알아요?
네. 파이팅! 중부대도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삼성화재, 삼성화재 왔으면 좋겠어요.
응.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같이 하고 싶어요.
푸른빛 수열 세 명 나와서.
요한 형, 요한 형, 재현이 형은 너무 좋은 선배여서 같이 있으면 재밌어가지고.
네. 네. 어떤 선배였죠?
어, 항상 자기 자신을 챙기면서도 후배를 먼저 생각해주는 그런 선배였어요.
재현이 어떤 친구인가요?
어, 조금 이제 나쁘게 말하면 친구입니다. <laughs> 초등학교 때부터 알아가지고.
어, 그럼 요한이랑도 어릴 때부터 알았겠네요. 요한이랑도.
네, 다 그, 그때부터 알아가지고. 내가 갈지는 모르겠지만 가면 만나자고.
네, 잠시
어, 제가 가게 되면 많이 알려주세요.
우리 팀이 아니어도 프로에서 꼭 만납시다.
예.
네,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
네, 색상 추첨입니다. 색상 추첨, 색상 추첨 순서 뽑는 시간입니다. 자, 이 번 뽑으신 분, 네, 삼성화재 유국장님. 삼성화재 파란색 하셨습니다.
저 욕해요. 저 찍지 마요.
그럴수록 더 찍을 거예요. 좋은 꿈 꾸셨나요?
아니, 꿈을 안 꿨어요. 꿈을 잘 안 꿔요, 저는.
재미없다.
이제 재미없게 하려고.
저는 간절해요, 진짜. 어저께 기도하고 왔어요.
기도했어요?
교회 갔다 왔어요. 저 간절해요. 무조건 일 번 아니면 안 뽑아요.
거짓말하지 마시고. <laughs> 쓰레기 주우셨나요?
어떤 쓰레기?
착한 짓을 해야.
아, 저는 인생이 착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항상 죽고 다닙니다.
오.
거짓말이에요.
<laughs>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 빨리 깨끗이 하세요.
저는 저희 딸이 손가락으로 일 번 해줬어요.
네. 음.
파랑색 공입니다. 이 순위 지명권 삼성화재가 얻게 됐습니다.
공이 나왔습니다. 삼 순위 지명권 오케이저축은행이 가져갑니다.
저희 한국전력 배구단은 제천산업고 방강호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제천산업고 방강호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제천산업고등학교의 방강호 선수가 이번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라운드 이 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는 삼성화재 구단 김상우 감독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삼성화재 배구단은 이우진 선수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활동 후 귀국한 이우진 선수인데요. 이탈리아 리그 베로발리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지명 선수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라운드 육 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는 삼성화재 타임 요청하셨습니다. 충분히 시간 드리겠습니다. 나오실 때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지대학교 이윤재 선수 지명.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련 선수 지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화재 배구단 김상우 감독님 나오고 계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하대 김민혁 선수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사 학년 김민혁 선수가 삼성화재 지명을 받았습니다. 축하합니다. 고민 끝에 선택한 선수가 김민혁 선수였네요.
왜요?
삼성화재 얼굴 뺏겨가지고.
쌍우진한테 뺏겼네. 이 번이었는데 삼 번으로 밀린.
그러니까. 저쪽에 있어. 어, 삼성화재 얼굴 뺏겼다.
깜짝이야.
애들한테.
차지한 적이 없네.
후배 유니폼을 입었네요.
아, 현민이 거예요?
네. 물론 유명하지만 우리 삼성화재 블루팡스 팬 여러분들한테는 첫 인사잖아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어, 안녕하세요. 삼성화재 블루팡스 아웃사이드 히터 이우진입니다.
네, 지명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삼성화재 블루팡스 배구단에서 저를 지명해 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해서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 좀 인연이 있는 선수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네.
찾아보니까. 일단 준우 형이랑 대표팀에서 같이 있었는데 김준우 어떤 형인가요?
네. 준우 형 착한 형? <laughs> 준우 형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엄청 착해가지고 좋습니다.
드래프트 전날 연락 안 왔어요, 준우 형?
아, 준우 형 어제 연락 안 왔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현민이가 학교 후배지만 또 프로에서는 선배가 됐어요.
네. 아니, 현민이도 연락 안 왔더라고요. <laughs>
또 선, 후배지만 선배가 된 최현민에게 한마디.
아, 고등학교 때 이후로 프로 와서도 같은 팀이 됐으니까 <laughs> 열심히 해보자.
혹시 선수 에겐남, 테토남 검사해봤어요?
저 테토죠. <laughs> 네.
테토예요? 에겐 같은데 약간? <laughs> 그럼 지금 이우진 나만의 장점이 있으면 어떤 게 있어요?
수비 같은 상황에서 어려운 하이볼이 오면은 득점을 잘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오. 그러면 보단 또 다른 리그를 먼저 경험을 하고 왔는데 이제 V리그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어, V리그에서 경기 많이 뛰면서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팀에 또 우진 한 명 있는 거 알아요?
네.
어, 연이 조금 있나요?
아니요, 몰라요. <laughs>
그럼 삼성화재 팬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남겨볼까요?
어, 이번 시즌 신인으로 들어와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한마디 해볼게요.
저 키우면서 진짜 열심히 뒷바라지 해주셨는데 어, 이제는 삼성에서 열심히 하는 <laughs> 모습 보여줄게.
아, 가장 먼저 이걸 해야 되는데요. 우리 삼성화재 팬 여러분들한테 첫 인사잖아요.
안녕하세요. 저 명지대학교 졸업 예정인 레프트 이윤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 일 순위에 이미 같은 포지션을 뽑아가지고 안 뽑힐 줄 알고 포기하고 있었는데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생각하고.
근데 일 라운드에서 제가 아웃사이드 히터, 아웃사이드 히터들이 일 라운드에 많이 뽑아, 뽑혔잖아요.
네, 네. 반포기 상태지만 겨드랑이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laughs>
우리 팀 혹시 친분이 있는 선수 있어요?
요한이랑 좀 친분이 있어요.
음.
네. 그 일본 거기도 같이 갔다 와가지고.
네.
네, 네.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요?
저 리시브하고 수비 부분에서 리베로급으로 하고 공격 부분에서도 조금 책임지고 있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그 룰에 아직 박, 박형석?
아직까지는. <laughs>
그러면 삼성화재 팬 여러분들한테 저 이런 선수니까
저 화이팅 넘치는 선수니까 잘 지켜봐 주십시오. <laughs>
벌벌 떨면서 지켜봐 주신 부모님한테 한마디 해볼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 키운다고 돈도 많이 들었을 텐데 <laughs> 이제는 제가 효도하겠습니다.
근데 부산 출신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 생각보다 사투리 별로 안 쓰네요.
지금 좀 억제하고 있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팀에 부산 출신 선수 있어요.
어, 그래요?
김준우.
아, 어, 맞다. 아, 준우 형 조금 알긴 아- <laughs> 네, 준우 형 좀 알아요.
어, 준우 알아요? 오, 진짜요? 오. 네. 우리 삼성화재 블루팡스 팬 여러분들에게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삼성화재 소속하게 된 김민혁이라고 합니다.
가장 마지막에 지명되셨어요. 지명된 소감 한마디 들어볼게요.
지명될 줄 몰랐고 너무 지명됐을 때 너무 기뻤습니다. 너무 떨리기도 했고 <laughs> 네.
같이 뛰었던 선수들이 지금 프로에 많이 와 있잖아요.
너무 긴장하지 말고 편안하게 가, 가라 라는 말을 많이 해줬습니다. 괜찮을 거다.
우리 팀에 친분 있는 사람 없나요?
김요한 선수나 이제 예.
요한이가 인싸네. 공삼 년생에.
네.
<laughs> 음.
현진이 형 있고 윤수도 있고. 네.
오. 그 전날, 전날 연락 온 사람 없어요?
팀에서
우리 팀은 없을 것 같고.
네.
어, 어떤 장, 내가 생각하는 내 장점은 어떤 거예요?
네. 저의 장점은 각을 잘 내는, 그렇게 막 많은 각은 아닌데 그래도 파워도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또 블로킹 보고 잘 빼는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삼성화재 팬 여러분들 아, 앞으로 저 이런 선수니까 많이 지켜주세요.
저 화이팅도 좋고 세리머니도 좋은 선수니까 앞으로 잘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모님한테도 한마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감, 감사드리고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선수 되겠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우리 팀에 친해지고 하- 싶은 사람 없어요? 요한이 이게 다 친구들만 아는데 친해지고 싶은 형.
네. 진심으로. 저는 다 전부 다 이제 친해지겠습니다.
잘 다가가요, 형들한테?
무서울 것 같아서 약간 못 따라갈 것 같긴 한데.
그래요?
네. 네.
노재욱한테 가서 말 걸어보기.
네.
오늘 오늘 안에 하고 내일 제가 검사 받겠습니다, 디엠으로.
네. 네.
<laughs> 노재욱한테 제가 내일 확인할 거예요, 경기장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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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윤재 선수 들었나요? 노재욱한테 한마디 말 걸어보기.
이거 한번 패션 한번 찍어주시면.
아.
하얀색 양말 뭔데 어디다 지금?
<laughs> 네.
항상 민혁이는 자기의 패션을 항상 만들어내거든요.
네. 아, 패션 테러리스트예요, 약간?
예, 예. 민혁이는 이런 느낌을 좋아해요.
솔직히 저는 오늘 옷을 못 먹는.
프로 선, 선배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네, 민혁이는 이제
네.
앞으로 고생 시작이다. <laughs>
아, 내향형인 것 같은데 외향형이 맞나요? 이 친구가?
저요?
네, 아니요.
아, 이 친구요?
네, 민혁이요.
민혁이가 완전 외향형이죠. 이제 좀, 좀, 좀 친해지잖아요?
네.
완전 또래 또래.
아, <laughs> 그럼 이런 거 많이 시켜도 돼요? 촬영 같은 거?
예, 예. 춤추, 춤추고 노래하라고 하면 다 할 거야.
아, 아, 기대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저희 블루팡스티비거든요.
민혁이가 가도 좋죠. 그 양수, 양수현 있잖아요. 양수현.
네.
양수현도 노래 진짜 잘 부르거든요.
음. 수현이가요?
네.